안녕하십니까, 코요미 여러분들, 코우지TV의 코지셰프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좀 영상 편집을 좀 재밌게 해볼까 싶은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스시소라 마포점 그리고 스시소라 광화문점 거의 이틀 만에 두 군데를 다녀와 본 적이 있었는데요. 그래서 이 두 군데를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대결 <laughs> 방식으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마포점 김진성 셰프님 그리고 광화문점 원성민 셰프십니다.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실장님이시고요. 유튜브도 몇 번 찍었으니까 일단 여유 <laughs> 있는 표정이시고요. 그리고 광화문점 이제 원성민 셰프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자체는 좀 처음으로 찍는 것 같아서 좀 많이 긴장되어 있는 표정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 큐. 자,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우엉 올라갔었던 것 같고요. 광화문점은 이제 밤 소스 그리고 밤 올라간 계란찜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개인 취향일 수도 있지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단맛이 나는 음식부터 시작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계절감은 느꼈지만 밤 소스로 하는 것보다는 우엉 같은 걸로 이제 계절감을 느끼게 해주셨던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자, 이날은 마포점에서는 제가 혼자 먹었었고요. 그리고 광화문점에서는 새 유튜브가 있는데 새 유튜브의 노래 감독님과 같이 식사한 자리였습니다. 광화문점에서는 제가 간 김에 지란지교 No.3하고 같이 식사를 했었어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회가 나왔는데요. 두 군데 다 광어이지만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안키모도 같이 주셨었습니다. 자, 안키모 사서 먹었었고요. 또 광화문점에서는 일단 저점 와사비 소금으로 먹었었습니다. 숙성 간도는 두 군데 다 비슷하게 좀 부드럽게 하는 스타일이었던 것 같고요. 단맛이 있는 느낌이 나는 광어로 시작했습니다. 그래도 안키모 사서 먹는 게 좀 좋았긴 했죠. 자, 광어 지느러미입니다. 지느러미 살이 또 이제 기름이 있어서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살짝 구워서 드립니다. 아부리라고 해서. 근데 겉에만 봤을 때는 왼쪽에 좀 더 불 느낌이 나잖아요. 결과적으로 맛도 감정 쪽에 좀 더 약간 불향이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와사비 소금으로 먹었었습니다. 자, 다음에 요리입니다. 자, 마포점은 단새우 그리고 잣나물 그 연어알 그리고 소스는 스미소라고 해서 된장 소스인데 좀 달콤한 소스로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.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문어를 이렇게 준비했었습니다. 이제 다코 야와라카니라고 해서. 근데 문어를 주실 때 따뜻한 이제 문어 삶았던 간장 소스가 밑에 좀 더 있었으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막 그 생각이 드네요. 두 개 다 어떻게 보면 술이랑 같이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는 마포점은 이제 제빵어에 안에 네기토로라고 해서 참치 뱃살 다진 것이 들어갔고요. 그 안에 그 마늘도 같이 들어간, 지금까지 본 적이 없었던 안주로 내주셨고요. 광화문점은 삼치입니다. 삼치를 분재해가지고 즈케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간장 그리고 양파도 같이 주셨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쪽이 더 맛있었을까요? 결국은 이제 광화문점에 좀 더 임팩트 있게 맛있었고요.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안에 들어간 네기토로의 간이 좀 약하게 되어 있었던 건지 생각보다 임팩트가 없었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광화문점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맛있으면 금방 반응이 나요.
맛있다.
실제 스시코지에서 이제 영업하고 있으면 그 피스가 맛있었을 때는 금방 고객님들도 그 맛있다는 표정이 나와요. 그래서 만에 하나 무표정으로 넘어갔다고 하면 so so 아니면 맛이 없었다 라고 셰프 입장에서는 생각해야 되겠죠. 자, 다음의 요리입니다. 마포점은 이제 가지를 튀겨서 그 위에 우니크림 소스 올라간 걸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광화문점 같은 경우는 흰살 생선 튀겨서 차가운 식초 소스에 담겨놓은 그 남반즈케라는 요리인데요. 그 위에 무화과를 이렇게 주셨습니다. 이거는 두 개 다 맛있었지만 같이 광화문점에 갔던 감독님이 이날은 뭐가 맛있었어요 했을 때 이제 남반즈케를 첫 번째로 나왔더라고요. 저한테는 넘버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괜찮게 먹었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전복이 나왔습니다. 전복 같은 것도 좀 개성이 있어서 재미가 있네요. 이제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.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씨알을 있게 잘라주셨지만 무게는 거의 비슷할 겁니다. 그래도 어떻게 먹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죠, 식감은. 전복 같은 경우에는 내장이 있을 경우에는 내장하고 밥을 비벼 먹는 재미도 있으니까 여기서 밥을 이렇게 주셨습니다. 두 군데 또 전복 내장이 조금 온도감이 막 차갑지는 않지만 뭐 상온 정도여서 살짝 따뜻하게 내주셔도 더 맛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. 자, 여기서 스이모노 나왔습니다. 이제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바지락, 예, 그리고 뭐 광화문점은 뭐 코스 구성상 여기서는 스이모노는 안 하셨네요. 진하게 맛을 내주셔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스시가 시작합니다. 일단 김진성셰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던짝 하나하나에 자신감 있게 해주는 그 느낌이 좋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초밥을 어떤 <laughs> 사람 입장에서는 좀 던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막 어떤 사람 입장에서는 좀 재밌게 꺼내주신다, 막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요. 도미 뱃살 중에 제일 대뱃살 부위를 저한테 주셨네요. 원성민셰프 니기리도 한번 볼까요?
뭐랄까요, 뭐 완전히 익숙해진 느낌은 아니지만 막 무난하게 하시는 그런 느낌이었고요. 아주 빨리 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결국은 나오는 속도는 이제 거의 비슷하게 나왔었으니까 동작 하나하나를 좀 긴장한 건지 모르겠지만 자연스럽게 되면 더 좋을 것 같다. 막 일단 그렇게 봤었습니다. 뭐 두 군데 다 괜찮았지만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이날은 살짝 샤리가 약하게 느꼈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고요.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참 오랜만에 다녀왔었던 것 같은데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이상의 맛을 유지하고 있었던 것이 좋게 봤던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피스입니다. 자, 마포점은 일단 한치, 그리고 광화문점은 잿방어를 이제 살짝 아부리 해가지고 안에 마늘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밥이 살짝 애매하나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마포점은 맛있으니까 바로 이제 맛있다는 반응이 나오잖아.
아니네.
아무리 맛있게 먹으려고 연출을 하려고 <laughs> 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. 실제로 맛있으니까 이런 반응 나오겠죠. 그리고 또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거미하면서 먹었었던 게 맛은 오히려 있었지만 애초에 임팩트 있는 한 피스를 꺼내드리면 나중에 임팩트를 덜 느끼지 않을까 싶어서 그거를 걱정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여기서 한번 샤리를 받아봤습니다. 샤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스시소라가 모든 가게가 똑같은 레시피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기본 레시피 같은 거는 있었지만 주로 오시는 고객님이 입맛에 맞춰서 조금씩 변화하면서 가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딱 외관상 봤을 때도 마포점은 적초가 들어가지만 너무 진한 느낌이 아니고요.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좀 색깔이 있게 보이지 않습니까? 막 이런 거 봐도 좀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두 군데 다 밥알은 일단 살아있는 느낌이 있습니다.
이 살아있네. 에?
자, 다음에 스시입니다. 순서상 마포점에서는 여기서 아카미를 주셨고요. 또 광화문점은 일단 참치 대뱃살을 주셨습니다. 마포점 아카미도 이제 적당하게 아카미 즈케한 느낌이 있어서 감칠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밥이 많은 건지 바란스가 굉장히 좋은 스시다 라는 인상은 못 받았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 스시입니다. 자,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캐나다산 우니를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안키모 아그강 스시를 이렇게 주셨습니다. 캐나다산 우니가 생각보다 상태가 좋아서 괜찮네, 뭐 나쁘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. 아그강은 아그강대로 좋긴 했지만 약간 좀 양이 많아서 그게 좀 오히려 밸런스가 무너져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 튀김 요리 여기서 한번 나왔습니다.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새우에다가 이제 가다이브라는 파스타면에 좀 얇은 것 같은 걸 말아서 또 저희 스시집에서는 새우 껍데기 같은 것도 이제 남아있으면 그거를 가지고 머리라든지 같이 비스크 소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주셨던 것 같아요. 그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심플하게 아구 튀김을 주셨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코스 안에 이렇게 튀김 요리가 한 번씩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마포점 새우 식감이 더 좋았는데 비스크 소스가 맛이 살짝 약해서 그게 좀 뭐 괜찮긴 했는데 0.1% 좀 아쉬웠다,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요. 오히려 아구튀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알이 크게 주셔서 오히려 좀 씹었을 때 만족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다음에 스시입니다. 마포점은 참치 춘뱃살을 주시네요. 그리고 또 광화문점에서는 아카미를 여기서 주셨습니다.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분립이 몇 분 했어요? 라고 물어보고 좀 더 줄였으면 좋겠다. 이거는 샤리가 살짝 좀 부어있는 느낌이 났었던 것 같아요. 이날은 초밥은 그날의 날씨나 온도나 이런 걸 따라서 조금씩 상태가 달라져요. 똑같은 맛을 내기 위해서 레시피라는 건 진짜 조금씩 세심하게 바꿔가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참치 츄토로 입에서 살살 녹았습니다. 자, 다음에 마포점은 도화새우입니다. 그리고 광화문점은 전갱이입니다. 새우 같은 경우에는 맛있었지만 간장을 하고 레몬을 살짝 뿌렸었어요. 저였으면 사실은 이제 보타에비 그대로 쓸 때는 간장을 하고 레몬 살짝 뿌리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엔 살짝만 소금을 올려요. 그러면 이 소금 때문에 감칠맛이 올라와서 또 맛있는 한 피스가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어떠세요? 라고 전달을 해놨습니다. 자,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 아직 전갱이인데요. 전갱이가 일단 기름이 있긴 하는데 심해를 해요. 이 심해 간도를 살짝만 또 하셔도 임팩트가 생기지 않았을까. 스시소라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전갱이 위에 초록색 야쿠미라는 게 올라가는데요. 그 다음에 위에 다이다이즈라는 막 살짝 식초 같은 걸 올리는데, 막 저는 그것보다 레몬을 올리는 게 훨씬 임팩트가 생기지 않았을까, 막 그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서 미소를 주셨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마포점에서는 줄무늬 전갱이가 나왔습니다. 안에 마늘 들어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이 마늘을 쓰니까 또 임팩트를 후반부에 느껴서 네, 괜찮았던 것 같고요. 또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우니를 주셨습니다. 단새우 그리고 카나다산 우니를 주셨던 것 같아요. 뭐 이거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. 자, 여기서 고등어 본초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나왔었습니다. 마포점 같은 경우에는 숙성을 했지만 뭐 하루 정도 느낌이고요. 뭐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단면 봤을 때는 숙성 뭐 2, 3일 하지 않았을까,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. 두 군데 다 괜찮았어요, 맛은. 근데 특히 이제 마포점에서 나왔었던 고등어가 더 맛있게 느꼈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장어가 나왔어요. 부드럽게 해주셔서 근데 장어 맛 자체는 광화문 쪽에서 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솥밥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두 개 다 금대였는데 확실하게 마포점에서 쓰는 금대가 크게 보이네요. 그리고 좀 기름도 있어 보이고, 제가 지난번에 이제 마포점에 다녀왔을 때 솥밥 안에 튀긴 대파 채를 넣었으면 좀 좋겠다고 해서 그거를 반응해서 해주셨어요. 그래서 임팩트도 어떻게 보면 마포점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유즈코쇼도 두 군데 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자, 결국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. 자, 여기서 후토마키도 나왔었어요. 두 군데 다 오이 대신에 후추를 넣어주셨던 것 같아요. 근데 한국 분은 이제 오이를 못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이런 배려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이미 배는 굉장히 부릅니다. 자, 격구 계란입니다. 격구도 두 군데 다 옛날에 제가 이제 스시코우지에서 개발을 했던 격구 스타일을 스시소라 서초점 빼고는 이 레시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제 뒷집안 친구들도 수준 조금씩 올라온 느낌이 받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디저트입니다. 두 군데 다 아이스크림이었는데요. 특히 이제 비주얼상 또 마포점 좀 더 예뻐 보이지 않습니까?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틀 만에 두 군데 다녀왔기 때문에 두 군데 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았어요. 마포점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다녀왔었던 것 중에서는 하나하나 퀄리티가 좋았다고 보고 있었고요. 광화문점 같은 경우에는 참 오랜만에 다녀왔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수준을 유지해 주셨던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실장님한테 고맙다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싶고요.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사실은 뭐 아주 아주 큰 차이는 없었지만 그래도 세심한 완성도까지 봤을 때는 이날을 기준으로 비교하자면 저는 마포점에 좀 더 만족도가 있지 않았을까. 정확히 판단을 했을 때는 이날 기준에서는 마포점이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막 그렇다고 <laughs> 이제 뭐 광화문점이 안 좋다 그렇지는 뭐 절대는 안 되고요. 이제 원성민 셰프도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, 원성민 셰프 같은 경우에는 음식 그 설명도 하나씩 깔끔하게 해주시는 편이신 것 같아서 좋은 모습을 봤었던 것 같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오늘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. 다음번에는 전담점 그리고 간교점 이렇게 정상윤 셰프하고 <laughs> 한상태 셰프 두 군데를 이틀 만에 다녀왔기 때문에 <laughs> 그 영상도 좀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